오늘 말씀 제목은 자유를 절제해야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일행이 가버나움에 이르렀을 때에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너희 선생은 왜 내지 않느냐 질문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당연히 낼 것으로 생각하고 내신다 말하고 예수님께 그 일에 대해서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반세겔은 성전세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나 만 19세 이상이 되면 1년에 한 번 이 성전세를 내야 했습니다. 이 성전세는 예루살렘 성전을 유지하고 제사를 드리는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반세겔을 냈기 때문에 이 성전세를 반세겔이라고 불렀습니다. 반세겔은 당시 노동자들의 이틀치 품삯에 해당하는 돈이었습니다. 성전세가 성경 말씀에 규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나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신의 신분을 확인받기 위해서 성전세를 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내야 하는 의무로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이 성전세는 구약에 있었던 생명의 속전과 관계가 아주 깊습니다. 이 생명의 속전에서 유래했습니다. 생명의 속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조사를 할 때 내는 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구조사를 함부로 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세금을 정확하게 걷어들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람의 정확한 숫자를 알아야 세금을 정확하게 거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조사를 한 두 번째 이유는 싸움에 나갈 수 있는 군사의 수를 알아보기 위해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군사력을 측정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다른 나라 왕들은 인구조사를 정기적으로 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은 다른 나라의 왕처럼 인구조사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인구조사를 할 때에는 생명의 속전을 내도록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의 속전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지의 하나였습니다. 이 생명의 속전은 가난한 자나 부자나 다 똑같이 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자나 부자나 그들의 생명값은 모두 똑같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노년에 하나님의 허락 없이 인구 조사를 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갑자기 인구 조사를 하고 싶었습니다. 요압에게 하나님이 명하시지도 않았는데 인구 조사를 시켰습니다. 그것을 통해 자신이 다스리고 있는 왕국의 그 위엄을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소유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고 자신은 대리 통치자에 불과한데 다윗이 그것을 망각했던 것입니다. 인구 조사를 하면 성경에 명한 대로 반드시 생명의 속전을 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할 때 생명의 속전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하루에 7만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기가 되어 1년에 한 번 정기적으로 성전세를 내게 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물어보았습니다. 베드로가 타인이라 말했습니다. 아들에게는 세금을 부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성전세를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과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런 인식이 있었습니다. 아들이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자유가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에게는 있다는 것입니다. 내지 않을 자유가 있지만 다른 사람들을 실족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전세를 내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바다에 가서 낚시를 하는데 맨 처음 잡은 물고기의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 가지고 너와 내 성전세를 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꼭 해야 할 필요가 없는 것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칠 영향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자신에게 분명히 그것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그것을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아무런 꺼리낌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하고 그 일을 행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자유를 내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자유가 주어졌고 그 행동을 하는데 아무런 양심의 꺼리낌이 없어도 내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준다면 그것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자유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상의 제물 먹는 문제에 대해 우상에 바쳐졌던 음식 먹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말했습니다. 우상 자체가 아무것도 아니고 거기에 제사를 드렸다고 해서 그 음식 자체에 뭐 이상한 기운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음식은 그냥 음식일 뿐입니다. 어떤 음식이든지 감사함으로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음식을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 다른 사람이 상처를 입거나 실족하게 되면 그것을 먹으면 안 된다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자유를 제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우상에게 드렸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실족하게 된다면 자신은 평생 그것을 먹지 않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행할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다 사용하지 말고 자기 행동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다른 성도들이 혹시 나의 행동으로 인해서 실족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보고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내 행동을, 내 자유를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많은 자유가 주어졌지만 하나님, 그 자유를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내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될 때 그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생각하고 항상 조심하고 우리의 자유를 절제하는 은혜가 있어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